이재명 대통령께서 전기요금을 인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저는 줄곧 대통령에게 지적해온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정책의 일관성과 정합성의 부재입니다. 지금 정부는 왼손으로는 AI에 대한 과감한 투자를 이야기하면서 오른손으로는 전기요금 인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누차 지적한 것처럼 왼손은 4분의 4박자, 오른손은 8분의 6박자를 동시에 흔들면서 지휘하겠다는 것처럼 국가 운영 자체가 불협화음을 내고 있습니다. AI 전쟁에서 전기는 곧 총알입니다. 그래서 정부는 총알값을 올리면서 전투에서 이기겠다고 외칩니다. 이는 곧 대한민국 2차 산업에 치명적인 타격을 주겠다는 선언과 다르지 않습니다. 포항, 울산, 여수의 산업 현장에서 터져나오는 기업들의 절박한 목소리가 정말 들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반도체 공장도 단 1초의 정전으로도 수조 원의 손실을 감수해야 하는 곳입니다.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생명인데 요금 인상과 전력 계통 불안정이라는 경고편을 국민 앞에 먼저 내놓는 것이 과연 말이 됩니까? 업계는 이미 우려합니다. 전력 공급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생산 단가가 상승해 가격 경쟁력이 무너지고 결국 수출에도 어려움이 생길 것이라고 말합니다. 최근 진행 중인 관세 협상에 더해 전기요금 인상까지 현실화되면 당장 GM의 부평이나 창원 공장이 한국을 떠나는 사태도 결코 과장이 아닐 것입니다. 그날이 오면 단순히 공장 하나하나가 닫히는 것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제조업의 심장에 구멍이 뚫리는 것입니다. 수만 명의 노동자, 수천 개의 협력업체가 직격탄을 맞게 될 것입니다. 저는 또 한 가지 대통령 주변에서 환경론자들의 목소리가 지나치게 커지고 있는 상황을 우려합니다. 지금은 산업에 필요한 양질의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데 집중해야 할 시기입니다. 그런데 이 정부는 바람이 별로 불지 않는 나라에서 풍력을, 일조량이 부족한 나라에서 태양광을 고집합니다. 이는 사막에서 수상스키를 타겠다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해상풍력 송전망을 먼저 깔자는 주장도 정책의 순서와 우선순위가 뒤바뀐 것처럼 보입니다. 늘어나는 전력 수요를 감당할 수 있는지 그 현실적 고민은 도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식량 문제도 해결 못하는 북한이 핵무기 자랑이나 하는 모습과 다를 바 없습니다. 먼저 보릿고개를 넘어야 미식을 논할 수 있는 법입니다. 대통령께서 국민들께 드려야 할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우리는 어떻게든 산업을 살리고 국민 부담을 줄이겠다. 이것이었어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 정부가 던진 것은 희망이 아니라 고지서입니다. 다시 한번 소비쿠폰 문제도 짚어보겠습니다. 정부는 최근 2차 소비쿠폰 지급을 예고하며 돈 살포를 다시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월간 가계소비 규모는 약 50조 원 정도 됩니다. 이미 여기에 13조 원의 소비쿠폰을 풀어서 단 한 달 만에 소진됐다면 경제가 특별히 성장한 것도 아닌데 국민이 약 25%의 추가 소비 권리를 행사한 셈입니다.
결과는 뻔합니다. 물가의 급격한 상승입니다. 실제로 지방에서도 점심 한 끼 10,000원 이하 식사를 찾기 어렵다는 푸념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소비 쿠폰은 매달 줄 수는 없지만 한 번 오른 물가는 다시 내려오지 않을 겁니다. 이게 바로 이른바 쿠폰 주도 성장, 쿠주성의 치명적인 약점입니다. 그리고 쿠주성의 또 다른 문제는 양극화입니다. 돈이 풀린다고 판매량이 늘어나기 어려운 업종, 즉 수요 변동성이 적은 업종의 자영업자들은 이 제도의 혜택을 전혀 보지 못합니다. 결국 장사 잘 되는 집은 더 잘 되고 안 되는 집은 계속 안 되는 구조를 정부가 오히려 고착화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뉴스에 나오는 법인카드로 과일을 한 번에 몇 톤씩 산다, 그런 사례는 극히 이례적인 예일 뿐입니다. 현실은 다릅니다. 대다수 서민은 박탈감만 느낄 수밖에 없는 제도입니다. 정부는 예정된 2차 지급을 즉각 중단해야 됩니다. 이는 결국 경기부양책이 아니라 물가부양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불을 끄려고 기름을 갖다 붓는 격이 될 겁니다. 결국 전기요금 인상과 소비쿠폰 정책, 이 두 가지는 결국 한 가지로 연결됩니다. 정부는 한편으로는 돈을 뿌려서 소비를 부추기겠다 하면서 한편으로는 전기요금을 올려 생산비용을 증가시키려고 합니다. 이것은 가속 페달과 브레이크를 동시에 밟는 효과를 낼 겁니다. 차는 망가지고 연료만 낭비되고 인플레이션은 부채질되고 산업 경쟁력은 추락할 것입니다. 저는 이 정부가 말뿐인 친환경이나 말뿐인 쿠주성이 아니라 현실적이고 지속가능한 정책을